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챕터의 슬라이드 마스터 및 그 레이아웃에 대한 문제 내용이 어떤 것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내용은 슬라이드 마스터와 유인물 마스터에서 어떤 어, 추가적인 뭐 예를 들어서 뭐 테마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페이지 번호라든지 날짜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 그리고 어, 새로운 레이아웃을 만들어서 추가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내용 나오네요. 테마, 날짜, 바닥글, 슬라이드 번호 이런 거를 마스터에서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마스터에서 어, 지정된 레이아웃의 슬라이드 레이아웃의 배경의 그래픽을 숨기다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배경 숨기는 문제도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볼 건데요. 자세한 거는 실습을 하면서 문제의 유형을 말씀드리면서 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마스터와 유인물 마스터에 대한 문제 내용이 어떤 건지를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어, 한번 문제를 보면은 상당히 긴 문제가 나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사실 작업적인 부분들이 조금 여러 번 반복이 되겠지만 이공일육에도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어떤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고 만든 그 레이아웃에 어떤 개체를 삽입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이 이름도 뭐 바꾸다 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 어, 문제 내용을 어, 생각해 보면서 하나 자세히 자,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기에 마스터로 들어갑니다. 새로운 레이아웃을 만들려면 무조건 마스터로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홈에 보면 요 슬라이드 그룹의 레이아웃이 지금 현재 열한 개가 있잖아요. 여기에 내가 추가로 나만의 레이아웃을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레이아웃을 만들어라 문제 나오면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마스터 편집 그룹의 레이아웃 삽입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 이름이 마우스를 올리면 사용자 지정 레이아웃이라고 나오죠. 이걸 이름을 바꾸라고 그럽니다. 어떤 이름으로 바꾸라라고 하면 그 위에 이름 바꾸기를 눌러서 여기에 이름을 바꿔줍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름으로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새로운 레이아웃 아웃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이름이 마우스 올려보면 새로운 레이아웃이라고 바뀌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 뭐 이공일육이도 그랬지만 왼쪽에 어떤 개체, 오른쪽에 어떤 개체를 삽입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왼쪽에는 뭐 그림 개체를 어, 삽입하라 그러면은 위에 마스터 레이아웃의 개체 틀에 들어가서 그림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왼쪽에 한 절반 정도를 그려줍니다. 그러면 그림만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내용 개체가 만들어지고요. 오른쪽에는 대부분 텍스트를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 가서 어, 개체 틀 삽입에 가서 텍스트, 세로는 아니고요. 어, 보통 가로는 텍스트라고 하는 개체 틀입니다. 그리고 얘도 절반 정도 이렇게 에, 그려줍니다. 뭐 사이즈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아마, 어, 문제 내용에도 아마 나온 것 같은데요. 여하튼 왼쪽에는 그림이 들어가게, 오른쪽에는 텍스트가 들어가게 이렇게 레이아웃에 대한 틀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뭐 크기나 그 위치나 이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다만 왼쪽과 오른쪽은 좀 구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 마스터 작업이 끝나면 슬라이드 마스터에 가서 마스터 보기 닫기 하면은 끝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아까 봤던 레이아웃에 들어가 보면은 아까 제가 만든 게 이름이 뭐였죠? 어, 새로운 레이아웃이죠. 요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문제는 상당히 문제가 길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렇지만 작업을, 문제 내용을 보면서 마스터에서 원하는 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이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어떤 테마를 바꿔달라고 그래요. 어, 테마를 바꾸는 거는 요 테마 편집에 보면 테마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문제의 어떤 테마 이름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공일육도 그렇지만 슬라이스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얘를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테마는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테마에 대한 그런 변경 문제가 나왔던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 이, 여기 뭐 바닥글, 뭐 그 페이지 번호, 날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 중에서 날짜 개체 틀을 제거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 왼쪽에 있는 요 슬라이드 마스터를 선택하시고, 선택하시고 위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거를 일명 저는 그냥 대장 슬라이드라고 해요. 약간 다른 레이아웃 슬라이드보다는 약간 크죠, 그죠? 그래서 얘를 선택하면 다른 밑에 있는 모든 레이아웃들은 한꺼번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요 일 번 슬라이드를 선택하시고 그 마스터 레이아웃에 마스터 레이아웃을 선택하면 이렇게 개체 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날짜를 없애라 라고 하면 체크를 해제하시면 돼요. 뭐 슬라이드 번호를 없애라 체크 해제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끝나는 문제예요. 그래서 마스터 보기 닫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번호 개체를 뭐 다시 포함해라 라고 하면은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에 가서 제일 위에 있는 다른 레이아웃을 선택하면은 이 마스터 레이아웃의 메뉴가 선택이 안 돼요. 말 그대로 마스터 레이아웃에만 어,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슬라이드 번호를 포함해라 그러면 체크고요. 어, 보이지 않게 해제해라 그러면 체크 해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번호가 요 샵 표시가 슬라이드 번호가 들어가는 표시입니다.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스터 보기 닫기 하면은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인물에서 하라고 하는 작업은 아마 바닥글을 하나 넣으라고 하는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보기에 이번에는 유인물 마스터로 갑니다. 그리고 왼쪽 바닥글에다가 뭐 어떤 내용을 입력해라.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그냥 바닥글이라고 넣어볼까요? 바닥글. 이렇게 내용만 넣어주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리고 마스터 보기 닫기 하면은 유인물로 어, 출력을 했을 때 이제 그 바닥글이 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유인물이 아니잖아요. 일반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어, 어떤 레이아웃의 테마에 이 이미지를 어, 안 보이게 숨겨라, 배경 테마를 숨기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선택을 해서 만약에 여기에 어떤 배경의 이미지가 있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배경 있는 게 지금 들어있는 건 없는데, 음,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어떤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거기에 배경 이미지가 아마 하나 들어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제거해라 라고 하면은 어, 위에 배경 그룹에 보면 배경 그래픽 숨기기라는 게 있죠. 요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
어, 요거 체크를 해제하면은 배경 이미지가 나타나는 거고, 숨기게 하면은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문제에서는 어떤 레이아웃의 슬라이드의 배경 테마에 그래픽을 숨기시오 라고 하면은 요거를 체크해 주시면 된다. 어, 마스터에서 들어 문제에서 보면 마스터라는 문제 속에 문제 지문에 마스터란 말이 있으면 무조건 슬라이드 마스터든 유인물 마스터든 문제에서 요구하는 마스터로 꼭 가야, 가야만 원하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작업이 끝나면 마스터 보기 닫기 해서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를 한다면 문제가 뭐 무조건 나오는 거고요. 음, 레이아웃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음, 내용들로 새롭게 만들어서 이름 바꿔주고, 그 다음 왼쪽에 그림, 오른쪽에 텍스트, 주로 그렇게 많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뭐 테마 변경하는 거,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테마 변경하는 거, 그 다음에 날짜나 페이지 슬라이드 번호 이런 것들 표시나 숨기는 거, 그 다음에 유인물 마스터는 아마 어, 바닥글 하나 넣는 정도밖에 안 나온 걸로 기억이 돼요. 바닥글 하나 삽입하면은 끝나는 문제, 그리고 배경 그래픽 숨기는 문제, 뭐 이런 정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슬라이드 마스터와 유인물 마스터에 나오는 내용들 잘 참고해서 시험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